AD 길더?
전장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.
좀 빡셀 것 같은데?
적 차량까지 5초 남았습니다.
조합을 일단 봐야 될 것 같아.
전투를 준비하세요.
이거 좋은 날.
전군 출전!
무조건 하지는 못하고.
风如刀，利似剑，是流言。
뭐야 이 새끼. 얘도 음성 바뀌었어? 근데 AD 길더면 좀 더 많이 줘야 되는 거 아니야?
两军对垒，无所不用其极。请求？你找错对象。
First blood!
贪婪之徒，永不满足。
아군이 사망했습니다. 아군이 사망했습니다.
保持安静。
와, 뺏겼어 씨발. 말도 안 돼. 이걸 뺏기네?
放弃？你在开什么玩笑？
판정이 존나 개 구데기긴 했어.
风如刀，利似剑，是流言。
적이 사망했습니다.
아, Nakroth 진짜 개구대기 같아.
즉각 즉결.
贵族
마리크레이더스가 처치되었습니다.
시벌 새끼가 진짜 존나 나대네. 아, 다 살았어.
两军对垒，无所不用其极。
아, 씨발, jungling 하루 종일 도네. 어우, 답답해.
적군 방어탑을 파괴했습니다.
어우.
贪婪之徒，永不满足。
아, 지금 이거 연마도끼 가서 더 그래. 어우. 네, 그래 연마도끼 잘 안 가는데 상대방 조합이 안 가면은 내가 녹아버리니까
적을 처치했습니다.
안 갈 수도 없고.
적군 방어탑을 파괴했습니다.
保持安静。
아군이 사망했습니다.
야, 일스 이거 바로 안 써진다. 이거 연속으로 한번 써봐야겠다 다시.
光若刀，利似剑，是流言。
안 되는 것 같은데?
적 워리어 연속킬 저지.
아, 안 돼. 이래서 안 하는구만, 사람들이. 일스 연속으로 안 써지잖아. 뭐야 이게.
贵族，
그 무라드 예전에 1번 스킬 그 느낌이잖아.
军师是平民寄生虫。
무라드도 아까 예전에 이랬거든요?
처치되었습니다.
와, 아, 와, 씨발, 존나 느려.
방어탑이 파괴되었습니다.
Delay 미쳤어. 뭐야, 이게.
仁慈，
중간에 한 0.5초는 껴있는 것 같아요.
战场上不需要仁慈。
아군이 사망했습니다.
와, 개오바.
적을 처치했습니다.
이건 아니지.
워리어.
다 올 줄 알았습니다. 네? 다 예측을 하고 있었어요. 기다린 이유가 다 있지요.
적이 사망했습니다. 더블 슬레이.
아, 이제 나크는 못 써먹겠네요. 너무 구데기여가지고. 1스가 연속으로 안 써져가지고 걔 구데기야.
적군 방어탑을 파괴했습니다.
아우 씨.
적군 방어탑을 파괴했습니다.
오. 아, 정글 돌 때는 내가 인지를 못하고 있었거든? 근데 정글 때는 바로 쓸 일이 없으니까.
아군이 사망했습니다.
两军对，无所不用其极。
슬레이어. 적 더블 슬레이.
아, 이거 봐!
슬레이어.
왜 바로 안 나가냐고, 이 개씨발 새끼야!
더블 슬레이.
结束过程。
와, 뭐야 이게. 못 쫓아가.
Triple slay.
장난쳐? 예전이었으면 그냥 추노되는 건데 안 돼. 아우, 씨. 홀리 쉣. 오, 구데기.
风如刀，利似剑，是流言。
너무 구져졌어.
Legend!
저는 나클 많이 해가지고 체감이 너무 심한데요?
적군 방어탑을 파괴했습니다.
블러드레이. Double slay.
와, 나 이거 엄청 천천히 친 건데도 안 나가.
跪，
Triple slay.
방금
只是一群吸食平民血 肉的寄生虫。
천천히 쓰는데도 안 나가는 거. 어우씨, 으씨, 이따구로 만들어놨어.
방어탑을 파괴했습니다.
와, 이걸 뺏기네?
贪婪之徒，永不满足。
이건 아니지, 진짜. 버그가 아닌가?
크레이더스가 처치되었습니다.
진짜로 이렇게 의도를 한 건지.
请求，
내가 볼 때는 버그 같은데?
你找错对象。
아니면 이거 완전 관짝이 들어갔어, 이거는. 이 정도면.
两军对垒，无所不用其极。哈哈哈！
아, 버그라고? 그래. 어쩐지.
风如刀，利似剑，是流言。
이거 버그만 고쳐지면은 다시 쓸 것 같은데?
처치되었습니다.
어떻게 패치를 할 때마다 버그가 하나씩 생기는 것 같아. 싹 구데기까지는 아니고
드래곤이 소환되었습니다.
그냥 약간 구데기 정도?
당신들과 함께 싸울 수 있게 되어 정말 영광.
적군 방어탑을 파괴했습니다.
请求，你找错对象了。
용 패시브 버그 사라졌잖아.
뭐가 또 생겼어?
마린 크레이더스가 처치되었습니다.
这是一群吸食平民血肉的寄生虫。
적이 사망했습니다.
이브님 추천 감사합니다.
아이씨. 너무 열심히 막잖아.
적군 방어탑을 파괴했습니다. 연속킬 저지.
两军 对垒，所不用其极。
이거 버그 고치려면 한참 걸리겠어. 제대로 쓰려면 오래 걸리겠다. 못 쫓아가는 거 봐, 씨발.
적이 사망했습니다.
못 쫓아가. 씨발.
적이 사망했습니다. 적이 사망했습니다.
생갈치 1호의 빵불면님 구독 감사합니다.
적군의 소방이 모두 무너졌습니다. 미드라인에 아군이 전개되었습니다.
적군 방어탑을 파괴했습니다.
출격합니다.
예전 나크였으면 다 뒤졌어, 진짜로. 아, 지금은 안 쓰는 게 답이지. 지금 쓰면 안 걸려. 지금 못 쓸 정도로 너무 안 좋아서.